생각해보니까 제 미래시를 말한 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같이 루나틱 순혈단 이걸 노리는 고인물은 뭘 뽑을까 한번 알아봅시다. 일단 이번 픽업에는 원래 옹그레랑 미노리를 노리면서 이벤트 보너스 받을 겸 메루도 뽑으려 했는데 패스에서 옹그레랑 메루가 나와가지고 안 들어가요. 미노리를 뽑으려 했던 이유는 루나틱 그레고리오에서 제 미노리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뽑을까 생각했는데 지금 삼성 선택권 있어가지고 여기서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치모에랑 칠이라는 안 뽑아요. 치모에는 지금 역할이 카이텐이랑 시로쿠로 고점 따기인데 여기서 고점 노릴 생각도 없고 루나틱 가더라도 치모에가 있어야 클리어가 가능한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뽑을 거예요. 실드도 체유카랑 스즈코랑 스이미 이런 거 있으면은 뭐 크게 부족하지는 않을 거예요. 칠이나는 키울까 말까 고민했는데 조력자에 없으면 뭐 그냥 조력자 리트하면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일섭에서 이 방법 많이 썼는데 한 이십 분이면 웬만하면 다 찾을 수 있더라고요. 다음 픽업이 수우이랑 수나타인데 수우이는 있고 수나타는 고민 중이에요. 수나타가 게브라에서 조금이라도 유효타를 냈다면 뽑을 생각은 했을 건데 근데 아예 안 써가지고 루나틱 그레고리오 이 군 딜러? 이 정도로 쓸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미노리 키우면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메이우즈랑 히비키를 또 잘 키워서 굳이 안 뽑아도 뭐 클리어는 되겠죠 뭐. 이 다음이 바니걸인데 바니걸 네 명은 다 있고 키사키랑 레이조는 일천장만 해볼 생각이에요. 키사키는 어차피 전부 이성을 만들 거라서 엘리그마 아낄 거면 천장 치는 게 더 낫고 레이조는 근데 저 정도 스펙이면 뭐 없어도 백 층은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키사키 천장이면 안 뽑고 그 전에 뽑으면 레이조도 데려올 거예요. 다음이 수즈사랑 수시로인데 수즈사는 전삼이고 수시로는 약간 고민 중이에요. 대결전 게브라가 나온다면 신비에서 수시로 쓸 것 같긴 한데 이거 하나 보자고 뽑는 건 조금 아깝긴 하죠. 그래서 일단 안 뽑는 걸 베이스로 하고 픽업 전까지 일 섭에 나오는 루나틱들 추세 보면서 괜찮으면 뽑는 걸로 할 거예요. 다음이 백화요란 세 명인데 이건 다 있고 아이돌은 일천장으로 둘 다 데려오면 일천장으로 끝낼 거고 못 끝내면 둘 다 나올 때까지만 돌릴 거예요. 일단 아이돌 바리를 전부 이성을 해야 돼가지고 천장까지 돌려도 괜찮으니까 일천장에 둘 다 데려오면 거기서 끝낼 거예요. 다음이 히나타랑 사오리인데 뭐 저는 둘 다 있고 수영복 히나랑 수영복 사오리도 둘 다 있고 사츠키랑 치아키는 일단 일천장은 할 거예요. 여기 픽업 전까지 스부키를 통원뜬 했으면 일천장으로 치아키만 키울 거고 스부키가 없다면 이천장으로 둘 다 전삼해야겠죠. 치아키는 솔직히 안 키워도 되는데 그냥 이뻐가지고. 다음이 티티티 복각인데 저는 네 명 다 있고 이 다음이 응원단 우타랑 응원단 코토리인데 뭐 없긴 하지만 안 뽑을 거예요. 뭐 둘 다 어차피 루나틱에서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체유카랑 체마리랑 체루나는 다 있고 그 다음인 파자마는 안 뽑을 거예요. 파유카가 없어도 루나틱 게브라가 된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안 뽑을 예정이고 다른 보스에서도 쓴다면 뽑겠는데 그레고리오는 자리가 없을 것 같고 비나랑 예로니무스는 파유카가 중장갑이라서 어차피 생존을 못해요. 파노아는 그냥 뭐 빌려서 호보 거점하죠 뭐. 없으면 그냥 조력자 리트하면 돼요.
이 다음이 새 흥신소 복각인데 이건 다 있고, 메이드 복각도 다 있고, 세이야랑 교스나는 둘 다 명함만 얻고 빠질 거예요. 세이야는 전이에 일 호인 효과 지속시간 증가가 있어서 전이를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루나틱에서는 제가 고점을 안 노릴 거라서 뭐 생존 때문에 성작을 하는 게 아니면 저는 삼성으로 계속 쓸 것 같아요. 교스나는 삼성으로 루나틱 데브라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삼성으로 쓸 거고요. 다음이 쌍패스인데 일단 이천 장은 해야겠죠. 저는 루나틱을 해야 되니까 교복 내루로 계속 돌리면서 전부 달아줄 거고, 리오도 웬만하면 전무 이성을 할 건데 엘리그마가 부족하면 일단 삼성으로 쓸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제가 뽑을 학생이 열 명이니까 십천 장이 필요하네요. 레이조를 안 뽑는다 쳐도 구천 장이 필요하겠네요. 무료 백연차랑 동시 픽업을 다 뽑는다는 기준으로 비틱을 한다면 육천 장 정도면 되겠네요. 뭐 이 정도면 조금만 지르면 다 뽑을 수 있겠네요. 뭐 여러분들도 미래시 계획 잘 세워서 비틱 하시길 바래요.